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산재사고로 가족이 사망한 경우에 경찰에서 부검을 요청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오늘 박변의 산재 이야기에서는 업무 중에 사망한 경우 꼭 부검을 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페에 올라왔던 질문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 있는 플라스틱 공장에서 사출공으로 근무하던 아들이 회사 공장의 사출 작업대에서 사출 작업을 하다가 쓰러져 병원으로 후송 도중 사망하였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는 아들의 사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산재 신청을 위해서는 부검을 통해서라도 사인을 밝혀야 할까요? 예, 이런 질문 주셨는데요. 업무상 재해로 사망한 경우 어, 추락사고 등과 같이 사고로 인한 것이 명확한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부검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질병에 의한 사망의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부검을 통해서 그 사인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과로에 의한 사망의 경우 병원에서의 여러 가지 검사 등을 통해서 그 사인이 밝혀진 경우라면 뭐 부검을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병원에서의 검사를 통해서도 그 사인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에는 업무와 사망 사이의 인과관계가 입증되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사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는 경우에는 유족급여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질병, 특히 과로에 의한 사망이 의심되지만 병원의 검사를 통해서도 그 사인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반드시 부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산재보험법상의 업무상 사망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당해 사망이 업무 수행 중에 사망이어야 하면 물론이고 업무에 기인해서 발생한 것으로서 업무와 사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어야 하는데, 이 경우 근로자의 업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에 관해서는 이를 주장하는 유족 측에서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업무 중에 사망한 경우 꼭 부검을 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산재 신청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동영상 댓글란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변의 산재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